내 글쓰기의 아군은 시간과 아내뿐이다. 써질 때까지 쓰고 쓰고 나면 아내가 읽어봐준다. 시간과 아내 말고는 사방이 적이다. 심지어 글을 쓰는 나조차도 쓰기가 싫고 글 쓰는 게 두렵다. 강원국 작가의 말입니다. 글쓰기의 왕도는 없습니다. 단기간 내에 드라마틱하게 글을 잘 쓰고 싶은 마음은 내려놓으세요. 장기전 마라톤이라 생각하고 하루하루 묵묵히 쓰는 게 단순하고 쉬운 최고의 방법입니다. 피드백 없는 글쓰기는 발전할 수 없습니다. 이건 글쓰기 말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죠. 내 글은 내 눈에 익어 냉철한 평가를 내리기 어렵습니다. 제삼자가 객관적인 시각으로 잘된 점, 부족한 점, 수정할 점, 보완할 점을 지적해주면 잘 반영해 다시 쓰도록 합니다. 이 과정을 통해 글 실력이 늡니다. 제삼자는 가족, 지인, 에스엔에스, 글 전문가 다 좋습니다. 매일 쓰세요. 오늘부터 시작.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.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. 쓰는 사람이 되세요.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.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